현재 시간 아침 아홉 시 삼십육 분 엘에이로 출발합니다. 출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샌프란시스코 미국 특파원 울리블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어, 급한 일이 있어서 어, 엘에이에 갈 일이 생겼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어, 부랴부랴 지금 샌프란시스코 근교 산호세라는 곳에 제가 살고 있는데요. 산호세 쪽에서 엘에이까지 가는 어, 가야 됩니다. 예, 가야 되는데 어, 브이로그 스타일로 오늘은 어, 일상 영상을 한번 찍어 볼게요. 얼마나 걸리며 어, 기름값이 얼마나 들 거며 가면서 뭐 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면서 어, 가보려고 합니다. 예상 소요 시간은 쉬지 않고 가면 여섯, 여섯 시간인데요. 뭐 중간에 좀 쉬고 뭐 화장실도 좀 가고 기름도 넣고 뭐 좀 먹고 그러면 한 일곱 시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혼자서 일곱 시간 또 운전해서 가려고 하니까 감갑 깝깝하네요. 깝깝한데 어 뭐 영상 찍으면서 혼자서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면서 같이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과 함께 같이 한번 가보시죠 뭐. 그러면 좀 덜 심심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지금은 현재 시간 아침 아홉 시 반이고요. 지금 방금 출발했습니다. 기름 넣고. 자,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현재 시간 열 시 반. 지금 한 시간 경과했습니다. 아, 뭐 오면서 박훈 형님 어, 실방하는 거 오면서 보면서 왔어요. 그래서 어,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지루함을 못 느끼고 왔습니다. 한 시간이 뭐 그냥 어떻게 지났는지 금방 지나갔습니다. 아직까지는 오케이. 자, 좀 더 달려보겠습니다. 팔로팔로!
현재 시간 열한 시 반, 두 시간 경과 후 어, 잠시 화장실도 갈 겸, 어, 밥도 먹을 겸 제일 만만한 맥도날드, 맥도날드로 가겠습니다. 만만히 맥도날드 도착! 오이 하나, 양파 세 개, 케찹 조금, 끝. <laughs> 미국 맥도날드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쓰레기. 쓰레기입니다. 쓰레기. two for three 달러. 싸긴 싸네. 저런 캠핑카들이 엄청 많네요. 저런 캠핑카들이 전, 어, 미국을, 어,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여행 삼아 차에서 자고 먹고 하면서 이렇게 이 전국 본토를 아주 그냥 전국 곳곳 방방곡곡을 싸돌아다니는 저런, 어, 캠핑족들이 엄청 많다고도 들었는데 고속도로에 저런 캠핑카가 엄청 많네요. 사실로 팩트 인정. 자, 현재 시간 열두 시 삼십일 분 출발 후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세 시간, 세 시간 지났습니다. 세 시간 동안 이제 운전 중.
끝도 없는, 정말 끝도 없는 평야 직진 도로만 지금 두 시간, 세 시간 가까이 지금 직진만 하고 있습니다. 직진! 빠꾸 없습니다. 무조건 직진입니다. 아이고, 지겹다, 지겨워. 아이고, 현재 시간 한 시 반. 지금 운전 네 시간째 직진만 하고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근처에서 엘에이까지, 샌프란시스코에서 엘에이까지 오로지 직진, 직진 코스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계속 갈 때마다 느끼는 건데 정말 아, 지루하고 긴 시간인 것 같아요. 보통 한 여섯 시간 걸리는데 지금 한 네 시간 왔으니까 이제 한 앞으로 한 두 시간만 더 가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 아, 반 이상은 왔죠, 이제. 어떻게 됐든 간에. 아, 자, 지루하고 잠이 와서 뭐라도 좀 이 이빨을 까야 될 것 같아요. 어, 지금까지 박훈 형님 방송 보다가 어, 서울라이트라는 그 유튜버 방송 보다가 지금 이제 마구니 방송을 보다가 아, 이제 또 제 거 녹화 하고 있습니다. 녹화 영상 지금 하고 있는데 어, 다들 뭐 진짜 색깔 있는 방송들 참 열심히들 하는 것 같고 보기 좋아요. 근데 요즘 보면은 누가 누구를 어? 씹고 누가 누구를 어? 죽이네 살리네 편을 가르고 이 전쟁들을 하잖아요. 어? 유튜버 뭐 삼, 삼국지라 그래가지고 뭐 어? 에휴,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막 싸우고 고소하고 난린데 참 어느 장단에 우리 같은 이 학고 유튜버들은 도대체 어? 어느 장단에 이 박수를 쳐야 될지 정말 갈피를 못 잡겠습니다.
하지만 오직 하나, 진짜 답은 뭐냐면, 어차피 저는 박훈 형님 팬이고 박훈 형님 때문에 어? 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고 박라인 아닙니까? 누가 누구랑 손을 잡고 누가 누구랑 싸우고 누가 누구랑 어? 좋아하고 이 니 편 내 편 다 떠나서 저는 그냥 박훈 편만 할랍니다. 박훈 형님만 그 동아줄, 박훈 라인 그 동아줄만 잡고 있을 테니까 그냥 뭐 박훈 형님이 움직이면 움직이는 대로 그냥 따라가는 걸로 그렇게 하는 게 제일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 뭐 지금 하고 싶은 말은 진짜 많아요. 이쪽 저쪽, 저쪽 이쪽. 저의 소견도 있고 저의 소신도 있고 진짜 저도 쌍욕하고 싶은 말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참을게요. 아직까지는 참고 그냥 박훈 형님만 바라보고 그냥 가고 가겠습니다. 그냥 저를 이끌어 주십시오. 누구는 뭐 박훈 뭐 빨대 꽂아가지고 뭐 뭐라고 뭐라고 이제 나한테 이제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뭐 그렇게 생각하면 그럴 수도 있는 거고, 그렇지 않다 생각하면 아닐 수도 있는 거고, 뭐 또 빨대 꽂으면 뭐 어떤, 어떨 건데, 예? 그리고 빨대 좀 꽂, 꽂고 싶어요. 그리고 또 박훈 형님도 도와주시려고 하고, 꽂고 꼽히는 그런 관계 아니겠습니까? 아유, 그냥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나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쓸데없는 얘기 한번 해봤습니다. 자, 또 계속 한번 달려보겠습니다요. 이 빨래빨래. 아유, 도저히 졸리고 아 피곤해가지고 잠시 휴식하겠습니다. 이 차 휴식 들어가겠습니다. 어, 미국은 어, 따로 이렇게 무슨 뭐 휴게소가 없어요. 예, 그냥 휴게소가 없고 주유소와 이런 맥도날드와 뭐 이런 뭐 햄버거 가게 이런 어, 뭐랄까 그 패스트푸드점, 예, 그런 패스트, 패스트푸드점이 그냥 거기서 이제 뭐 먹고 그냥 기름 넣고 화장실 좀 쓰고 주차장에서 좀 쉬었다가, 예, 가는 게 답니다. 한국은 휴게소에 말이죠, 어? 맛있는 거 많잖아요. 소떡소떡도 있고 얼마나 좋아요. 여기는 뭐 웬디스, 서브웨이 뭐 이런 거밖에 없습니다. 아, 잠 오고 이러니까 저기 베스킨라빈스 있는데 가서 아이스크림, 날씨도 덥고 이런데 어, 아이스크림 한번 싹 한번 빨아볼게요. 이? 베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시식 들어가겠습니다. 이? 자, 여기는 미국 화장실입니다. 미국 화장실들은 이제 이 바닥이 이렇게 다 오픈이 되어 있어요. 바닥이 이게 다 오픈이 되어 있어요. 화장실 칸에. 예. 예, 범죄 예방을 위해서. 예. 의외로 범죄들이 많잖아요, 화장실에서. 옛날에 무슨 이태원 화장실, 뭐 맥도, 어, 버거킹 화장실에서도 살인 사건도 일어나고 그러잖아요. 예. 그래서 미국은 이 밑에 이렇게 화장실 칸이 이렇게 오픈이 돼 있어서 보이죠, 발들이. 예. 바이바이. 아따, 뭐 꽃도 꽂아놓고 미국 스타일이네요, 누가 봐도. 자, 아이스크림 먹으러 갑시다. 예, 이런 뭐 이런 공간이에요. 미국 뭐 이렇게 안마 의자도 있고. 아이스크림 집으로 가겠습니다. 아이고, 자, 아이스크림 하나 사서 안마 의자에 딱 누워가지고 잠시 휴식할게요. 아, 쉬지 않고 세네 시간 운전하니까 멘붕이 오네, 멘붕이 와. 몸과 마음이 따로 놀아요. 도저히 안 되겠다. 시원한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안마 의자에서 잠시 오 분간 휴식.
아, 미국 아이스크림은 우리나라 아이스크림보다 한 열 배 더 단 것 같아. 나만의 생각인가요? 아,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식사는 다들 식사는 하셨어요? 요즘 여름에 덥잖아요. 냉면, 시원한 냉면이나 얼음 동동 띄운 동치미국수 아니면 콩국수? 아, 그런 거 먹고 싶다. 미국은 그런 거 하는 데가 없어요. 먹고 싶어도 그거 파는 데가 없어. 내가 만들어 먹어야 되는데, 아유, 언제 콩을 갈아. 콩국수 그거 언제 콩을 갈아요. 아무튼 잠시 휴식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핸드백도 파네요. 핸드메이드 핸드백. 핸드백. 야, 이거 뭐 말 그림도 있고, 뭐 인디안들이 이거 직접 손으로 만들었나? 아유, 참. 미국 보면 엄청 촌스러운 것들이 많은 것 같아. 저건 진짜 거저 줘도 안 한다, 안 해. 왜 이렇게 촌스러워? 자, 이제 쉬었으니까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출발! 샌프란시스코에서 엘에이 가는 이 I five Highway 이 구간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마의 삼각구역, 이 산, 요 산만 넘으면 이제 엘에이입니다. 요 산이 난코스죠. 자, 이제 산으로 올라갑니다. 요 산만 넘으면 엘에이입니다. 자, 한번 가보시죠. Let's go! 엘에이 도착! 엘에이 도착! Oh yeah! 드디어 엘에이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역시 듣던 대로 거지들 천국이구만. 엘에이는 거지들 천국. 아, 이것이 바로 로스앤젤레스 엘에이 스타일 아닙니까? 이게 이게 바로 엘에이 스타일입니다. 여러분 잘 보십시오. 아따 언니들, 아름다운 언니들. 어우, 야, 야, 이머니. 자, 위에 한번 보십시오. 헐리우드. 유후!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드디어 어, 쉣. 뭐 차 빼라는데요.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샌프란시스코 울리불리 헐리우드에 도착했습니다. 짜자잔. 지금 여기 촬영 장소가 지금 주차 때문에 난리예요. 보십시오. 이거 지금 어? 차 빼라고 지금 난리입니다. 자, 얼른 하나 찍고 저도 내려가겠습니다. 이? 어우씨, 뭐냐, <laughs> 경찰인데? 아무튼 야, 엘에이까지 장장 여섯 시간 힘들게 왔지만 뭐 보람은 있네요. 또 우리 시청자 선생님들에게 또 깔끔한 또 우리 엘에이의 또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또 여기 Hollywood Sign 앞에 또 왔습니다. 예. 아, 뭐 여기 지금 뭐 경찰인지 뭐 방범인지 뭐, 뭐 하여간 뭐 차 빼라고 지금 뭐 난리인데, 예, 여기 보이네. 자, 한 번 더. 자, 한 번 더. 짜자잔. 안녕하십니까, 울리블리입니다. 미국 특파원 울리블리입니다. 드디어 여섯 시간의 굉장히 긴 거리를 운전을 해서 안전하게 엘에이 할리우드 할리우드에 안전하게 도착했습니다. 아, 시청자 선생님들 덕분에 아주 심심하지 않게 아주 안전하게 잘 도착했습니다. 졸음운전도 없이 아우 잘 왔습니다. 예. 자, 헐리우드 어떻습니까 여러분? 자, 오늘 아, 헐리우드 쪽에서 어, 볼일 보고 어, 내일쯤 샌프란시스코로 다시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또 뭐, 어, 이모저모 괜찮은 거 또 영상을 담을 수 있는 것들은 영상으로 담아 가지고 또, 또 내일, 내일은 좀 더 깔끔한 컨텐츠로 다시 여러분들한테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은 감사하고요. 이 영상이 재밌었다, 유익했다 생각하시면은 좋아요, 구독 눌러 주십시오. 깔끔하게 눌러 주십시오. 아, 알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수고하셨습니다. 가요.